이제 다시 여행을 시작합니다. 오전 열 시에 들어와서 지금 <laughs> 저녁 여섯 시인데 처음 밖에 나가는 거예요. 아, 역시 한 달 살기는 이런 거죠. 네, 제가 한 번도 말씀 안 드렸지만 저는 한 달 살기를 와 있습니다. 라오스에. 정확히는 사십 일이지만 뭐 언제 다시 한국으로 돌아갈지 몰라요. 네, 여기도 그냥 아, 지겨워지면 한국으로 돌아갈 거라서 일단 예정은 사십 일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시간에 대한 뭐 그런 촉박함이나 쫓기는 게 없어요. 놀러 가고 싶으면 놀러 가고 잠자고 싶으면 잠자고, 네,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어, 숙소 바로 옆에가 맛집이었나 봐요. 어, 손님 되게 많네요. 그리고 여기가 조마 베이커리입니다. 네, 여기 아니고요. 네, 여기는, 여기는 마사지샵이고, 네, 조금만 더 가면, 네, 조마 베이커리. 루앙프라방의 상징 같은 곳이죠. 이 앞에서 뭐 꽝시폭포 가는 밴도 뜨고, 어, 공항이나 기차역에서의 밴도 다 여기가 마지막 종착역이에요. 근데 주의하실 게 조마 베이커리가 루앙프라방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오늘 야시장은 이것 찍으러 온 거예요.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야시장에 가보겠습니다. 어, 역시나 그렇지만 딱히 뭐 먹고 싶은 게 없기 때문에. 와, 오늘도 사람 엄청 많네요. 어제는 저 무대 쪽에 화면에 영상이 나왔었거든요, 엘이디로. 네, 근데 오늘은 영상이 안 나와요. 아, 날씨가 추우니까 수박 주스 같은 건 안 먹을 거고요. 한 바퀴 돌아보고 숙소 앞에 있는 쌀국수 먹어야겠어요. 분명히 어제는 여기 저 뒤에 화면에 영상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화면에 영상이 나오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맛집인가 봐요. 어제도 줄 많이 서 있더니 오늘도 줄 서 있네. 하지만 저는 관심이 없죠, 먹는 거에는. 제가 오전에 그 배 타고 다른 동네 갔다 왔잖아요. 아, 그러면서 아, 오토바이를 탈 수 있었으면 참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전 원래 겁도 많고 그래서 오토바이를 탄 적이 없어요. 당연히 못 타죠. 그리고 오토바이 면허증도 없어요. 근데 따고 싶은 생각도 없어요. 저는 위험한 걸 싫어하니까요. 아, 근데 아까 잠깐 한 1시간 정도 걸었나? 네, 한 시간 정도 걸었는데 어, 다리가 너무 아파요. 그래서 아, 오토바이가 있었으면 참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오토바이는 못 타더라도 전기 오토바이나 아니면 자전거 같은 것들을 타고 다시 배를 타고 옆 동네로 넘어가 볼 생각입니다. 숙소 앞에 있는 국수 가게에 도착을 했는데 와, 아직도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이러면 나 먹을 수 있나? 어, 저 주문 안 했는데 <laughs> 그냥 주시나 봐요. 여기 그냥 단일 메뉴인가 봐. 네, 이런 거 너무 좋습니다. 사실 뭐라고 주문해야 될까 고민이 많았거든요. 네, 그냥 저기서 삶아 주시네요. 그냥 저한테 말씀 없이 그냥 면을 넣으셨어요. 아, 제 국수가 아니었나 봐요. 저보다 먼저 오신 분 국수인 것 같습니다. 라임이랑 네, 도가니 국수에서 봤던 엄청 매운 소스, 그리고 뭐 이런 fish sauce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에, 저는 얘만 넣을 거예요. 라임만. It's me. 법자에 어? 제 것도 같이 들어있었어요. 와, 뭔지는 모르지만 맛있어 보입니다. 네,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에 선지 같은 거 들어있고요. 여기 닭고기겠죠? 닭고기 그리고 면. 네, 이름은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양념 넣어서 먹으면 되는데 저는 얘만 하나 넣을게요. 라임만. 음, 얘는 넣지 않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맛을 볼까요? 음, 그냥 맑은 순댓국 먹는 맛이에요. 와, 너무 맛있어. 와, 누가 봐도 우리나라 선지랑 똑같죠? 선지. 음. 음. 저 뒤에 메뉴판이 있네요. 그래도 뭐 그림이 없기 때문에 저한테는 의미가 없습니다. 음.
네, 여기 조마 베이커리 바로 옆이거든요. 무조건 드셔보세요. 음, 얘는 소고기인 것 같아요. 아까는 닭고기였고. 제가 메뉴판을 사진으로 찍었어요. 네, 제일 비싼 게 이만 오천 깁이에요. 얘가 아마 이만 오천 깁이겠죠? 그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이천 원이 안 하는 거예요. 밥 말아서 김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라오스는 <clears throat> 아마 평균 연령대가 굉장히 낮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야시장에서도 물건 파는 어린 친구들이 굉장히 많고, 오늘 이것도 한 중학생 정도로 돼 보이는 학생이 서빙을 하고 있어요. 아마 딸이겠죠? 음. 학생들이 어릴 때부터 일도 굉장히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좀 어릴 때는 놀아야 되는데 거의 다 먹었어요. 국물밖에 없어요 이제. 저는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뭐 음식하는 거 이런 것도 관심도 없어서 뭐 맛 표현도 잘 못하고 그냥 맛있으면 맛있다, 맛없으면 맛없다, 이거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집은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아마 제가 이만 오천 깁짜리를 먹었을 거예요. 깁이거든요. 아마 요거 내면 될 겁니다. 택배인데 이십오. 깔끔하게 먹었죠? 네. Is ภาษาลาว
ข้าวเปียก
아, 카오삐약. 아, 카오삐약. 아, ຂອບໃຈ. 아, ແຊບຫຼາຍ ຂອບໃຈ. 책에서만 보던 까오삐약을 처음 먹었습니다. 어, 맛있네요. 어, 근데 간판은 없어요. 네, 간판은 없지만 굉장히 맛있는 곳입니다. 네, 그러면 제가 늘 가는 슈퍼에 들려서 <laughs> 숙소로 퇴근하겠습니다. 콜라 먹었으니까 다른 거 마셔야죠. 어? 라오티 멋있는데? 오케이. ຂອບໃຈ. 그리고 바로 그냥 코너 꺾으면 집이에요. 국수 먹은 곳은 여기였고요. 숙소는 바로 밑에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 네, 라오스 말로 감사하다는 뜻입니다.